교화 현장 속의 인물을 만나보는 초대석 시간입니다. 문화사회부가 주최하는 원불교 문화예술 활성화 프로그램에 대해 알아보는 시간인데요. 오늘은 원불교 서예협회가 준비하고 있는 캘리그래피로 법문 쓰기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원불교 서예협회 부회장님이신 이승연 원무님 스튜디오에 모셨습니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예, 처음 뵙게 돼서 정말 반갑고요. 어, 서예협회에 많은 분들이 알고 있지만 원불교 서예협회는 과연 어떤 단체인지 소개를 좀 부탁드릴까요?
네. 원불교 서예협회는 이천십사 년에 원불교 미술인 협회에서 분리가 되어서 단체로 형성이 되어 있었습니다.
음.
그래서 지금 회장님, 부회장님, 뭐 임원진을 비롯해서 회원이 전국적으로 교도인 서예인들이 한 오십여 명 활-, 회원으로 활동하고 있습니다.
음. 음. 네, 많은 분들이 근데 원묵회라는 원불교 서예, 네, 이게 동아리인지 혹은 어떤 단체인지 잘 알고 있거든요.
네. 네.
근데 원불교 서예협회하고 원묵회 두 가지가 있는 것인지 약간 어, 헷갈려 하는 것 같기도 하고요.
네.
어떻게 관-, 연관이 있는지 좀 소개해 주시겠습니까?
네, 약간 혼란스러운 면이 있었을 것입니다.
음.
그 원묵회 서예대전을 계속 진행하고 있기 때문에요.
음.
이천십이 년부터 시작해서 올해 육 회째 지금 이제 공고가 지금 나가 있습니다. 그런데, 어, 교도인 서예인들의 그 소수 인원들로 구성되어 있기 때문에 어, 원묵회 서예대전은 공모전 형태로 진행이 되고 있다고 이해하시면 될 것 같고요.
음. 음. 네.
원불교 서예협회는 공모전을 거친 아니면 전공을 했던 교도님들이 회원으로 가입을 해서 활동을 하고 있는데 주로 이제 전시를 하고 있고요.
음. 음. 음.
체험 프로그램이라든지 또 원불교에서 하는 이제, 어, 그 법인절 행사라든지 이런 데 적극 협조하고 있습니다.
음. 음. 원묵회는 그럼 일단 전시를 하기 위한 공모전이 원묵회 협회 어, 공모전이었군요.
네.
네.
작가의 탄생을 돕는 그런 역할을 한다고 이해하시면 될 겁니다.
음, 네. 음, 그렇게 해서 등단 혹은 등원하신 분들이 협회에서 활동을 하고 있는, 네, 그렇군요.
네. 네네.
어머님께서는 지금 어떤 역할을 서예협회에서 하고 계시는지요? 궁금한데요. 음.
아, 저는 이제 원불교 서예협회 부회장 역할을 맡고 있고요. 어, 제가 원래 전공이 서예고 또 원광대학교 서예과에서 저 강의를 하고 있기 때문에 그 전반적인 공모전 형태라든지 또 전시 부분에 있어서 세밀하게 디테일한 협조를 하고 있습니다.
네. 음. 음.
저는 회장님을 보필해서 하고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네, 네. 어, 무엇보다도 강의를 직접 대학에서 하시는 교수님이시기 때문에 제가 서예에 대해서 궁금한 점 오늘 확실하게 좀 여쭤보는 것으로 하겠습니다.
네. 네. 네.
그 전에 서예협회는 과연 그럼 원불교 서예협회는 대략적으로 한 일, 어, 일 년 동안에 어떤 활동들을 주로 하고 계시는지요?
원불교 미술인협회에 소속돼 있었을 때는 이제 전체 원불교 미술제에 뭐 전시회 일 년에 일 회 정도 하는 역할에 그쳤지만요.
음. 음.
저희들이 원묵회 서예대전이 생김으로 인해서 원불교 교도들의 구심점을 역할을 했다고 볼 수 있습니다.
음.
그래서 거기에서 많은 이제 교도들이 발굴이 됐고 전공자들이 즉 이제 초대 작가로 만들어진 회원들이 초창기 저희들이 원불교 서예협회 독립할 때 한 이십여 명 초대 작가가 있었는데요.
음. 음. 네.
참고로 초대 작가를 저희들이 구성을 할 때 전국 규모의, 국정 규모의 초대 작가가 이십여 명이 있다라는 거에 저도 깜짝 놀랐습니다.
음. 네, 네.
아, 지금 우리 교도들이 다 흩어져 있었기 때문에 아, 이게 원심력과 구심력을 잃고 있었구나라는 생각이 들어서요.
음. 음.
아, 그 관계 속에서 분리를 한 이후에는 그 첫 해 대산종사 탄생 백 주년 때 아, 백년성업회에 저희들이 그 기획전을 해서 작품 오십여 점을 기증을 했습니다.
네. 아, 예.
그리고 가을에 창립전 때는 테마전으로 이제 정산종사 법어전, 또 그 다음에는 대종경, 이렇게 법어를 어, 회원전으로 구성을 해서 테마전을 하다 보니까 이게 법문이 작품이 되고 법문 작품이 또 각 교당이나 교도들이 선호하는 곳에 전시가 되는 그런 역할을 할 수 있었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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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의 힘은 법문에 있다고 생각이 들거든요. 그 법문을 정말로 아름다운 글씨로 표현해서 전시를 하는 것이 아니라 일종의 우리의 지표나 <laughs> 매일 보면서 연마하는 그런 도구들도 될 수 있는 그런 것들을 하시는 분들이 아마 서예 활동하시는 우리 협회 회원님들이 아닐까 생각이 되는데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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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오월 일일부터 진행되고 있는 캘리그래피로 법문 쓰기, 이 부분이 지금 원불교 문화예술 활성화 프로그램에 참여하고 있는 프로그램으로 알고 있습니다. 캘리그래피로 법문 쓰기 어떤 프로그램인가요?
아, 캘리그래피에 대한 이제 이해나 뭐 관심도가 지금 상당히 아, 높으신 것 같은데, 캘리그래피라는 거는 서예를 영어로 번역했을 때 캘리그래피입니다.
음, 아, 그렇군요.
예, 그런데 이제 어느 시점부터 제가 이천십 년 정도 이때부터 활성화돼서 캘리그래피라는 장르가 활-, 이제 고차가 된 것처럼 인식이 되고 있습니다.
네. 음, 음,
그래서 저희 서예과에서도 캘리그래피 과목을 다 커리큘럼 속에 넣고 있는 상태인데요.
음,
아, 사실은 캘리그래피는 일반인들이 접근하기 쉬운 가교 역할을 하고 있다고 생각이 됩니다.
음,
한글 서예를 쓰게 된다면 붓으로 궁체나 판본체나 뭐 흘림 이렇게 가기 때문에 이 필법을 익히는데 많은 시간이 소요되기 때문에 일반인들이 상당히 어려워합니다.
음. 네, 네.
근데 캘리그래피는 옛날에 즐겨 썼던 피오피 같은 개념으로 일반인들이 예쁜 글씨, 예쁜 손글씨 이렇게 접근을 하고 있어서 아, 저희들도 일단은 우리 원불교에서 이제 보편화되어 있는 모바일 사경, 인터넷 사경, 또 경필 사경을 떠나서 조금 모필 사경을 해야 될 단계가 되지 않았나 하는, 저는 이제 우리 회원들 간에 또 공유된 부분이 있었습니다.
음, 음, 네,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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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캘리그래피로 법문 쓰기로 해서 일단 접근성의 통로를 만들자, 그런 차원이었습니다.
음. 지금 말씀을 이제 해주셔서 정말로 서예라는 <laughs> 것이 무엇인지 이제 조금만 더 깊게 여쭤보겠습니다. 방금 말씀하신 대로 서체를 배우는데 수십 년간 연마를 해야 하는 것이 서예의 어떤 깊은 맛이자 그것이 예술성이라고 볼 수도 있겠는데요. 요즘 그러니까 정말 젊은 세대들은 붓을 잡고 글씨를 써본 것이 정말 손에 꼽힐 만한 일이거든요.
네.
그러니 수십 년간 연마를 하는 글씨에 대해서 봐도 잘 구분을 할 수 없을 정도로의 그런 깊이라고 볼 수 있겠는데, 이 서예라는 것이 과연 어떤 것인지, 이렇게 수십 년 동안 연마를 할 수밖에 없는 이유가 있는 것인지 좀 궁금합니다.
네. 네. 참 어려운 질문이십니다.
음.
<laughs> 한말, 한마디로 말씀드리기 참 어려운 분야가 서예인데요.
음.
그런데 또 우리나라 인구 중에 서예를 하신 분이 참 많습니다.
네.
아, 쉽게 접하기도 하-, 했지만, 그 지금 사회단체, 특히 이제 뭐 주민자치센터라든지 문화센터에서 많이 무료 강좌도 있고, 또 보편화되어 있는 예술이라고는 하지만 그 깊이를 알기에는 상당히 어려움이 있습니다.
음. 음.
그런데 저는 이제 그런 부분보다 우리 원불교가 갖고 있는 이 사막에 들어있는 정신수양이라든지 이 수행정신이 서예와 어떤 맥락에서 연결이 되는지 그거에 대해서 늘 고민을 하고 또 그 통로를 저는 찾고 있습니다.
음. 네, 네. 네. 음.
그래서 서예는 중국에서 이제 한문서예, 한글서예, 또 문이나 정각이 장르가 다양하게 있는데요.
네.
주로 일반인들이 이제 한문서예 이렇게 접근을 하다 보니까 이게 한자 세대가 아니잖아요.
음. 네, 네.
한자도 모르는데 한문을 어떻게 알겠냐 이렇게 하다 보니까 어려움이 있는데, 사실은 거기에 모든 인생 철학이 다 들어있는 겁니다.
네, 네. 네, 네.
근데 너무 어렵게 생각을 해왔고 교육 시스템이 그렇게 변해왔다고 생각이 드는데요.
음.
중국의 역대 서론 중에서 서자 심하라라는 그런 서론이 있습니다.
음. 네, 네.
한자로 말해서 죄송합니다.
네. 네.
<laughs> 근데 서예라는 거는 마음을 그린 것이다 라는 서론.
마음을 그린다.
예, 그게 이미 위진 남북조 시대 때 나오는 서론입니다.
네.
그러면 이 붓으로 손을 움직여서 작용을 해서 재능으로 익히는 게 아니고, 글씨라는 거는 내 마음을 문자를 통해서 표현하는 겁니다.
음. 음, 음.
그러면 그게 거기에 들어있는 마음은 뭡니까? 우리가 원불교에서 말하는 마음 공부가 필요한 거예요.
네.
그래서 글씨를 보면 그 사람을 안다고 합니다.
네, 네.
그래서 서여 기인이라고 또 해요.
네, 네.
그래서 우리가 글씨를 쓰는 게 참 어렵고 무섭습니다. 그 글씨를 보면 그 사람이 악한 사람인지 선한 사람인지 아니면 도를 깨치신 분인지 아니면은 뭐 탁하신 분인지 이걸 알 수 있기 때문에 거기에는 늘 수행과 수양이 따라다니거든요.
음. 네. 음.
그래서 우리 법어에도 어, 정산종사 권도편에도 보면은요, 그 부처님께서 이제 우리가 부, 부처가 되기 위해서, 깨치기 위해서 수행을 하잖아요.
네. 네.
내 마음의 자성을 찾기 위해서 노력을 하는데 명필이 되기 위해서는 어떻게 노력하느냐.
음. 아, 네.
네, 글씨를 한자 한자 천 번, 백 번 써야 그게 지금 명필이 되잖아요.
음.
그런 단계로 수행을 해야만이 우리가 득도를 할 수 있다고 보고요.
음.
대산종사님께서도 이렇게 말씀을 하십니다. 일 년, 십 년, 이십 년 그 글씨가 써야 글씨가 달라진다.
음.
수행자도 마찬가지입니다. 이 망념을 하지 말고 생각하고 또 생각하고 또 수행하고 또 수행해야 우리가 득도를 할 수 있다. 이런 이 법어에 늘 어르신들께서 서예를 연마하여서 도를 깨치는, 그래서 일본에서 서도라고 하잖아요.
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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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런 것처럼 우리가 사막에 들어있는 정신 수양의 측면에서 이거를 방편으로 쓴다면 어, 좀 더 효율성 있게 마음 공부가 되지 않을까, 저는 그런 생각이 들어서 늘 붓을 다룰 때 마음을 대조하라고 합니다.
음.
음. 그래서 서예는 그렇게 깊이가 있는 예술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사실 여-, 우스갯소리일 수도 있습니다만 어린아이들이 좀 산만하면 서예 배우라고 먼저 권하거나 뭐 가르치기도 합니다.
네, 네,
그만큼 마음과 연결된 것이 이 활동이고 글씨다.
네, 네,
그리고 그 결과물이 눈앞에서 바로 보인다.
네, 네, 네,
평가할 수 있다. 말씀하신 대로 굉장히 무섭기도 하지만 정말 신비하기도 한 것이 아마 서예 활동이 아닐까 생각이 들고요. 근데 참 아쉬운 것은 정말 물질 문명이 발전하면서 붓이라는 것이 우리로부터 멀어지고 컴퓨터를 통해서 얼마나 빨리 글씨를 만들어내는가만 지금 계속 연마해 왔던 거거든요.
네, 네,
근데 방금 말씀하신 이제 캘리그래피라는 부분이 있는 것 같습니다.
네,
수십 년 동안 글씨를 쓴다고 생각해서 아름다움을 표현한다고 그러면 당장은 참 표현하기 어렵고 그것을 계속해서 수양해 나가는 단계에서 누군가에게 내비치기는 어려운 것 같은데 캘리그래피는 조금 다른 특성이 있는 것 같아요. 어떻게 보면 이제 서예를 어떤 서양의 물질 특성하고 좀 더 합친 것이 아닐까 생각도 드는데 캘리그래피는 무엇인지 조금만 더 설명해 주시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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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이제 서예 고전적인 전통 방식에서는 캘리그래피라는 영역은 없습니다.
음.
그렇지만 아까 이제 우리가 서사도구의 변화가 왔죠.
음.
아, 첫째는 경필이 왔잖아요.
음.
만년필과 볼펜이 오면서 이 쓰는 도구에 대한 변화가 왔고, 지금 컴퓨터를 활용하기 때문에 이 사람들이 붓을 이용해서 고전적인 방법으로 뭐 문방사보, 문방사우라고 하는 그런 도구를 쓰는 시대는 아닙니다.
네.
그래서 사실은 서예는 예술로 따로 나갈 수 있는 통로가 마련된 겁니다.
네, 네, 네.
옛날에는 서사도구를 통해서 뭘 했으면 편지도 쓰고 책도 쓰고 다 했지만 지금은 그 시대가 변하니까 모필을 쓴다라는 자체는 운필을 하면서 움직임이 리듬이 있고 생명력이 있기 때문에 이게 예술로 나가 있었어요.
음. 음. 네.
그런데 또 어때요? 칠십 년, 팔십 년이 지냈고 이천 년에 들어서면서 정보화 시대를 맞았어요.
네.
컴퓨터, 뭐 스마트폰 이런 뭐 혁신적인 변화가 오면서 캘리그라피는 시각적인 효과를 내는 디자인하고 접목된 겁니다.
음, 음.
그래서 디자인화되고 타이포그래피화되고 이렇게 점점 더 시각화되어 가다 보니까 서예를 좀 더 일반 대중화시키는 방법이 뭘까라는 궁리를 서예계에서도 있었고 디자인계에서도 있었기 때문에 이게 합일됐다고 생각이 듭니다.
음. 음.
그래서 일반인들이 아, 예쁜 글씨로 편지도 쓰고 가훈도 쓰고 또 아이들에게 힘을 주는 이런 메시지도 남길 수 있는 그런 분야이기 때문에 지금 많은 사람들이 선호하는 분야로 지금 자리를 잡았고요.
음.
또 미술계, 서예계에서도 공모전에서도 캘리그라피 분야를 이제 신설하는 그런 장르까지 와 있습니다.
음. 제가 한 가지 조금 특이하게 본 어떤 서예 작품이 하나 있다고 하면 최근에 본 건데요.
네.
둥그렇게 원을 하나를 만들어서 그 안에다가 글씨를 쓰고 또 다른 한 작품은 그 원 바깥에다가 글씨 써서 동그란 원이 두 개가 같이 전시되는 모습도 볼 수 있는 것이 아마 방금 말씀하신 이런 접목들이 아닐까 싶어요.
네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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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비로소 이렇게 됨으로 인해서 젊은 세대가 아, 글씨의 아름다움이라는 것이 눈에 보이게 되는 조금 얕은 단계일 수는 있겠습니다만 그런 것들을 발견하게 되는 그런 순간이 아닐까 생각이 드는데요.
음. 네. 그렇죠.
그렇다면 이제 젊은 세대도 붓을 잡고 도전을 한번 해봐야 될 텐데 모필 사경 말씀하셨거든요.
네. 네. 네.
물론 아까 말씀하신 인터넷 사경도 있고 모바일 사경도 있습니다. 공책에 경필로 아까 볼펜으로 적는 사경도 있습니다만 굳이 붓을 들고 해봐야 하는 이유가 좀 있을 것 같아요. 어떤 이유일까요?
네, 젊은 분들이 아마 이제 어렸을 때 이게 조금 다동증이 있다거나 정서가 불안할 때 옛날 저희 세대들은 다 서예 학원을 보냈어요.
음. 네.
그래서 서예 학원을 보내서 먹을 갈고 붓을 집중해서 잡고 화선지에 글씨를 쓸 때 자기 자신이 붓하고 하나가 되는 그런 게 정적인 동작을 요구를 했거든요.
음. 음. 음.
그러다 보니까 거기에서 발생되는 차분한 성격, 집중력, 이거는 굉장히 효과가 있었습니다.
네. 음.
근데 지금은 이제 세대들이 너무 빨리 급속도로 움직이고 있고 이제 컴퓨터를, 스마트폰을 먼저 접하는 세대잖아요.
음.
그래서 이게 모필을 요즘 세대에게 바로 접근시키는 방법이 참 어려웠습니다. 근데 다행히 우리 원불교도 지금 일 세기를 지났잖아요.
네, 네.
그러면서 인터넷 시대, 인터넷 사경에서 성숙된 토대를 봤습니다, 저는.
음.
그렇다면 이제는 우리 법문에 들어있는 정신과 우리의 정말 깨칠 수 있는 자성을 찾을 수 있는 이런 세계를 어떻게 마련을 해서 느껴볼까라는 것들은 따로 예술화되는 작업이라고 생각이 듭니다.
음. 음.
그리고 불가에서 보는 사경은요, 이미 불법승, 이렇게 삼보에 기해하는 그 단계에 가 있기 때문에 한자 쓰고 일배하고 한자 쓰고 일배합니다.
네. 음. 네, 네.
그래서 그 사경을 했던 작품들이 지금은 보물로, 국보로 지금 다 박물관, 미술관에서 아주 좋은 기가 나오는 작품이 되고 있는데, 우리 원불교는 이제 일 세기를 이제 막 지낸 그런 종교이기 때문에 이제는 우리가 그런 토대, 문화적인 토대를 만들어 가야 되지 않을까라는 저 개인적인 소망이 늘 있었습니다.
음. 음.
그리고 이렇게 모필 사경을 한다라는 자체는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붓을 집중해서 잡고 법문에 들이는 정신을 그대로 옮겨놔야 되기 때문에 그거는 자기가 체득하지 않으면 상당히 어렵습니다.
음. 음.
그래서 이거를 많은 사람들이 보편화시켜서 접근시키는 이제 과정에 캘리그라피가 들어있지만, 저 개인적인 바람은 캘리그라피를 통해서 입문을 하셔서 모필 사경을, 그 다음에는 이제 궁체나 판본체나 정말 정제화된 글씨로 이렇게 사경을 한다면 우리 원불교의 그 사경문화 토대가 이루어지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음, 음. 음.
불교나 기독교는 이미 이런 사경, 법문 사경, 또 기독교 성경 사경들이 유네스코에 등재를 시키고 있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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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국내에서도 그렇게 했습니다. 그래서 그런 부분에서 우리는 좀 이제 이 분야에 우리 원불교 서예협회가 앞장서서 토대를 이루는 긴 작업을 캘리그라피로 시작을 한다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네, 네. 음. 사실 붓이라는 것이 어떻게 보면 굉장히 먼 도구이기도 하지만 가까이 두기 시작하면 쉽게 쓸 수 있는 도구이기도 하다고 생각이 들거든요.
네, 네,
다른 어떤 예술 활동에는 더 많은 것들이 필요하기 때문에 간단히 붓과 먹으로 그리고 종이만 있다면 표현할 수 있는 것이기 때문에 우리하고 정말 가깝게 붙어 있을 수도 있는데 방금 말씀하신 모필사경을 통해서 어떤 효과를 좀 볼 수가 있을까요?
네, 네, 네.
우리가
어, 모필 사경, 이제 캘리그라피를 통해서 모필 사경을 한 프로그램 진행상 저는 이제 원불교 대학원대학교에 지금 예비 교무님들 수업을 한 육, 칠 년 동안 계속 해오면서 제가 거기에서 희망을 보았습니다.
네. 음, 음, 음.
처음에 붓도 처음 잡아보고 획도 처음 긋는 이 예비 교무님들이 너무 행복해하시고 여기에서 법을 체현하는 걸 느낄 수 있는 그런 걸 봤고요.
음.
그래서 그 팀들을 이제 체험 대상으로 한 팀 잡았고, 또 한 팀은 어양교당 교도들 이십 명, 그리고 일반 그 교도 일반인들 열 명을 선착순으로 받아서 프로그램화 시키고자 합니다.
음.
그래서 의외로 서예를 접근했던 그 일반인과 교도들이 꽤 많이 있습니다.
네, 네.
그래서 그런 분들이 늘 염원을 하는 저한테 말을 많이 했기 때문에 그런 교도들을 대상으로 어, 모필 사경을 시도를 해서 어, 그 관계 속에서 이제 우리가 법문을 교화의 방편으로 쓰겠습니다.
음. 음.
그리고 일반 교도들은 이제 사경을 조금이라도 할 수 있는 교도들은 사경 자본을 만들어낼 수 있고요.
네, 네.
또 일반인들은 아, 어양교당에서 이렇게 법문 사경을 무료로 진행한다.
네, 네, 네.
이런 거에 대해서 우리 교당을 와보게 하시고 제가 또 쉽게 접근하는 방법을 또 보조 강사와 같이 힘을 통해서 여성의 이제 회원들, 여성의 회원들, 또 서예협회 회원들 같이 동참을 해서 일반인들에게 좀 교화의 기회를 주고 싶습니다.
음. 음. 음, 음.
이게 문화로 일반인들뿐만 아니라 사람들의 관계는요, 관계 속에 반드시 문화가 들어있어야지 빠른 속도로 우리가 친해질 수가 있고요.
음.
그 문화 속에서 원불교를 전달할 수가 있다고 제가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그 효과는 일차적으로는 교도들에게는 그런 효과, 또 외부적으로는 일반인을 교화시키는 창구로 쓰고요. 또, 또 다른 목적이 저가 있다면은 우리의 사경 문화가 정착이 되고 토대화 된다면 우리의 작품들, 우리 좋은 법문들을 세상에 널리 알리는 그런 효과를 줘서 문화재로까지 등록이 됐으면 좋겠다.
음.
먼 삼십 년, 오십 년, 백 년 후에는 그런 염원을 하고 있습니다.
음. 사실 글씨를 쓴다라는 것 뭔가 모델이 있어야 써보는 것 아니겠습니까?
네네.
근데 좋은 문구, 우리가 정말 마음에 드는 문구를 써보고 싶어서 글씨를 쓰는 것이 훨씬 더 효과를 높이는 그런 작업이 아닐까 생각이 드네요.
네네네. 네. 네.
어, 앞으로 방금 말씀하신 부분들이 있긴 한데 원불교 서예협회에서 중장기적으로 계획하고 계신 사업 계획들은 또 어떤 것들이 있을까요?
네. 저희 회원들 간에 이제 저희들의 역할에 대해서 많은 얘기를 합니다.
음.
아, 사경문화, 아까 이제 모바일 경필, 그리고 이제 뭐 필이 있다면 이 사경 문화에 대한 교재 개발 문제, 그리고 아, 사, 서예를 통한 지금 서예 치료 장르가 정말 활성화되어 있습니다.
음. 네, 네.
예. 그리고 서예 인성학 분야, 그래서 이런 분야에 대한 청소년 교화 프로그램 개발, 이런 부분이라든지 또 그런 역할들에 대한 고민들을 많이 하고 있어서요.
네. 네, 네.
어, 점진적으로 또 이런 서예를 통한 그 교화를 할 수 있는 상품들 개발, 이런 어, 행사들을 저희들은 또 어, 여태까지 뭐 필라델피아라든지 뭐 하와이라든지 저희 교당에 개별적으로도 아니면 단체적으로도 많이 상품을 만들어서 배포도 했고, 어, 작품도 많이 또 그 희사를 한 적이 있기 때문에요.
음. 네.
충분히 교화의 역할을 할 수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그런 부분에서 앞으로 계획을 좀 갖고 있습니다.
음. 네. 사업계획 말씀만 들어도 뭐 수만 가지가 있을 수 있겠군요.
네.
거기에 문화 상품까지도 가능하다는 말씀도 정말 이해가 가는 부분입니다.
네네.
특히 서양인들 요즘에 한자 이런 글씨체 너무 좋아해서 뭔가를 갖고 싶어하고 문신도 하고 그러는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좋아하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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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네.
정말 많은 말씀 해주셔서 정말 즐거운 대화 시간이 됐는데요.
끝으로 저희가 항상 드리는 시간이 있습니다. 전하고 싶은 말씀을 하고 싶은 분에게 영상편지 형식으로 전해드리는 건데 카메라 보시고 한 말씀 해주시죠.
어, 본 프로그램이 우리 그 좋은 법문을 묵향을 통해서 세상에 전파시킬 수 있다라는 그런 의도에서 기획된 것이기 때문에요. 많은 교도님들께서 관심을 좀 가지시고 동참해 주셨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전국적으로 많이 우리 교도님들이 서예를 하고 계십니다. 각 교당에 개별적으로 연락을 해오신 분들도 많이 계시지만 이번 기회에 아, 교당 교무님을 통해서 원불교 사경, 서예협회 연락해 주셔도 좋고요. 개인적으로 서예협회에 연락을 해주셔서 좋습니다. 그래서 같이 합력으로 원불교 서예 문화를 만들어가고 그 속에서 앞서 말씀드렸던 이런 프로그램들을 저희들이 정착화시킨다면 결국 서예를 통한 교환은 우리들의 고급 문화를 세계 각국에 전파시키는 역할도 또한 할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개인적으로는 저 스스로가 서예와 원불교는 정말 밀접한 관계가 있다라는 걸 확신을 하기 때문에요. 그리고 역대 선사들이 남긴 어록들이나 거기에 대한 확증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 원불교 지금 퇴임한 교무님들, 원로원, 수도원, 특히 우리 종법사님이 서예를 너무너무 사랑하시기 때문에 이런 부분에서 아, 서예를 통한 수양도 굉장히 중요하다라는 거를 역설적으로 한 말씀 드리고 이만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춘향전에 보면 이몽룡이 과거 시험에 나가서 일필휘지로 네, 화룡점정이라는 뭔가 정말로 멋있는 것을 만들었다고 하는데 그 말을 잘 이해하기 어려웠습니다, 사실.
네. 네, 활용점정합니다.
그러나 어떻게 보면 젊은 나이에 그런 글씨를 갖는다는 것도 대단하지만 수십 년간 연마해서 그 마음이 다져져서 나오는 그 글씨들은 이렇게 함부로 볼 수도 없고 그 앞에서 꼭 한 번씩 아, 이런 작품들이구나라고 느낌을 좀 가지면서 우리가 어, 작품을 감상할 필요도 있겠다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
네.
정말로 이런 멋있는 활동을 해주고 계시는데 그 말씀을 또 너무 재밌게 <laughs> 아주 정말 재밌게 말씀해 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아, 별 말씀을요.
다음 기회에 이 서예에 관련된 말씀 또 한번 나눌 수 있는 시간 마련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
오늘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